존경하는 사십만 아산 시민 여러분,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아산의 발전을 위해 애쓰시는 집행부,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배방 송악을 지역구로 둔 문화복지환경위원회 소속 이춘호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충남 아산 방문회의를 맞아 우리 아산을 다시 찾고 싶고 오래 머물고 싶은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아산은 역사와 문화, 자연과 온천을 두루 갖춘 충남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외암민속마을과 현충사, 온양온천, 아산온천, 지중해마을, 은행나무길 등 다양한 명소를 보유하고 있으며 수도권과 가깝고 케이티엑스 등 뛰어난 교통의 접근성 때문에 언제든 방문하기 좋은 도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실을 냉정히 들여다보면 아산을 찾는 관광객 수에 비해 재방문율은 낮고 체류 시간이 짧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팔 년 주요 관광지인 아산 스파비스, 도고온천, 온양온천의 관광객은 약 백삼십이만 명, 이천십구 년에는 백십칠만 명이었으나 코로나 여파로 이천이십 년에는 사십이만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외암마을의 경우에도 이천십구 년 삼십육만 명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구만 칠천 명으로 약 칠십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다행히 최근 회복세가 뚜렷하고 올해 일 분기 관광객 수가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지만 여전히 아산은 한번 오고 마는 도시라는 한계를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외암민속마을과 온천, 휴양형 시설은 꾸준히 방문객이 성장, 증가하고 있으나 온양 관광호텔이나 아산 레일바이크 등 전통적인 숙박, 레저형 관광지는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아산 관광이 점차 체험과 볼거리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고 거기에 맞추어 아산에서의 짧은 체류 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계는 관광객 유치 전략 수립에 중요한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아산시에서는 방문의 해의 성공적인 추진과 천만 관광객 유치를 위해 상호 결연도시 주민들에게 아산 시민에 준하는 관광지 이용요금 감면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관광객의 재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방안으로 관광 명예시민 제도의 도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단순히 방문만 하고 떠나는 관광객이 아니라 아산의 일원으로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암민속마을 방문객에게는 외암마을 명예주민증, 온천 이용객에게는 명예온천 시민증, 전체 관광객에게는 아산 프렌즈카드 등을 발급해 관광객이 단순한 손님이 아니라 아산의 테두리 속에서 소속감을 느끼도록 하는 것입니다.
관광 명예시민증 소지자에게는 음식점, 숙박업소, 관광시설 할인, 공공시설 이용 우대, 주요 시정행사 초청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혜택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관광객이 아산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게 하는 관광객은 아산 시민이라는 연결고리가 될 것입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경상남도 남해군에서는 올해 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남해의 유료 관광지 입장권 구매 시 재방문 혜택권을 제공하여 남해 관광객 유치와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은 도시를 위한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해로 온 사이트에서는 주민증을 발급받으면 남해군을 포함한 서부 경남 지역 제휴처에서 각종 할인 및 서비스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는 관광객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 다시 방문하고 싶은 동기를 부여하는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인구 감소, 소멸 지역도시를 대상으로 디지털 관광 주민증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방문한 관광객이 스마트폰 앱을 통해 방문 지역에 가상 주민증을 발급받아 지역 상권과 관광시설에서 할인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제도입니다. 아산 역시 이 흐름에 발맞추어 디지털 기반 명예시민 제도를 도입한다면 젊은 세대와 가족 단위 관광객에게 더 큰 호응을 얻고 차별화된 관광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이십육 년은 충남 아산 방문의 해입니다. 하지만 일회성에 그쳐서는 안 되고 그에 따른 후속 정책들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아산을 단순한 방문지가 아니라 다시 찾고 싶은 고향 같은 도시로 아산을 찾는 관광객을 손님이 아닌 이웃으로, 가족으로 또는 친구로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필요한 타당성 조사나 계획을 수립하여 아산 방문회와 연계한 지속적인 사업으로 관광 명예시민 제도를 적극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하면서 오 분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